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은 교회력으로 맥추 감사절입니다. 맥추 감사절은 말 그대로 맥추, 보리의 수확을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봄에 뿌린 씨앗 중에 가장 빨리 수확을 거두는 것이 보리입니다. 보리가 첫 번째 수확입니다. 그래서 맥추절을 초실절, the first harvest라고도 합니다. 즉 첫 번째 수확을 거둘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본문 십육 절을 보겠습니다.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본문에는 이스라엘의 두 가지 절기가 나옵니다. 맥추절과 수장절입니다. 이 두 절기는 무교절과 함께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로서 하나님께서 지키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무교절의 첫날이 유월절입니다. 이 무교절과 유월절은 모두 출애굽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유월절은 영어로 Passover, 건너뛰었다는 의미입니다. 이스라엘이 출애굽을 할 당시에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 열 가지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그 가운데 마지막 재앙은 사람이건 동물이건 애굽에서 태어난 첫 번째 생명, 즉 장자는 모두 죽음을 면치 못하는 무서운 재앙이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어린 양을 잡아 그 피를 집에 문설주에 바르라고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어린 양의 피를 우슬초에 적셔 자기 집 문설주에 발랐습니다. 일종의 표시였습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심판의 날이 되자 여호와의 사자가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장자의 생명을 취했습니다. 그때 그 사자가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가 발라진 집들은 pass over, 건너뛰어 생명을 보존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을 기념한 것이 유월절입니다. 그 유월절로부터 일주일을 무교절로 지켰습니다. 즉 무교절의 첫날이 유월절입니다. 그래서 유월절과 무교절은 같은 절기로 봅니다. 이 무교절에는 누룩을 넣지 않은 떡인 무교병을 먹게 됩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애굽을 나올 때 누룩을 넣고 부풀려서 떡을 만들 시간이 없었습니다. 서둘러서 급히 애굽을 나와야 했기 때문에 누룩을 넣지 않은 무교병을 먹었던 것입니다. 이것을 기념하는 절기가 무교절입니다. 이처럼 무교절과 유월절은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심으로 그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수장절은 한 해의 농사를 끝내고 연말에 추수한 곡식을 모아 창고에 수장, 저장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오늘날 우리들의 추수감사절과 같습니다. 이상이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인데 오늘은 맥추절에 대해서 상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맥추절은 우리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에 첫 열매를 거두게 하신, 즉 첫 열매를 거둘 수 있도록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첫 열매, 첫 소산, 처음에 얻은 것은 무엇이든지 의미가 있고 첫 번째 것은 누구에게나 각별하고 소중합니다. 예를 들어 하늘에서 내리는 첫눈보다 더 낭만적으로 내리는 눈은 없습니다. 그래서 첫눈이 올 때 연인들이 그토록 설레이는 만남을 약속하는가 봅니다. 이런 면에서 시드니에 살고 있는 우리들은 낭만의 정서가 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눈을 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사랑에도 첫사랑이 있습니다. 첫사랑의 열병이 너무도 뜨거워서 첫사랑을 잊지 못하고 평생 가슴에 담아두고 사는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오늘 제발 집에 가서 묻지 마십시오. 첫사랑이 누구냐고. 그냥 내가 내 남편의 또는 내 아내의 첫사랑인 것으로 굳게 믿고 사십시오. 그래야 가정의 평화가 깃들게 됩니다. 또 첫 월급을 탔던 때를 기억하십니까? 첫 직장에서 첫 번째 봉급을 받았을 때 그때의 기분은 말로 다 할 수가 없습니다. 비로소 사람 노릇하는 것 같고 어렵게 공부한 보람도 느끼게 됩니다. 예술가들에게는 첫 작품이 가장 애착이 가고 축구 선수에게는 첫 골이, 야구 선수에게는 첫 홈런이 가장 기억에 남을 것입니다. 엄마의 모유도 초유가 가장 귀하다고 합니다. 이처럼 처음 것은 무엇이든 의미가 있고 소중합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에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스라엘이 출애굽한 이후에 광야에서 사십 년을 보냈습니다. 물이 없는 광야에서는 농사를 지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십 년 동안 하루도 거르지 않고 날마다 만나를 내려주셨습니다. 그렇게 사십 년을 광야에서 보낸 이스라엘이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그날로 만나가 그쳤습니다. 더 이상 하늘에서 만나가 내리지 않습니다. 이제는 그들이 농사를 지어서 먹을 것을 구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에 씨를 뿌려서 사십 년 만에 처음으로 거둔 수확이 맥추, 보리였습니다. 그때 얼마나 감격스러웠겠습니까? 사십 년 만에 첫 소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다면 그 첫 소산을 거둘 수 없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에서 거둔 그 첫 소산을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드리며 하나님을 예배했습니다. 이것이 맥추감사절의 기원입니다. 과거 우리나라에서는 봄이 지나고 유월에 보리를 추수하기 전까지는 먹을 게 없어서 굶는 사람들이 부지기수였습니다. 지난해에 거둔 쌀은 이미 삼월에 다 떨어졌고 유월이 되기까지 감자, 나무껍질, 나무뿌리 등 초금 목피를 먹으면서 겨우 목숨을 연명해 갔습니다. 그 시기를 넘기가 너무도 힘이 들어서 그때를 보릿고개라고 불렀습니다. 보릿고개를 넘기면 드디어 유월에 보리를 추수하게 됩니다. 보리 추수가 그 해의 첫 번째 수확이 됩니다. 그리고서 마침내 오랜 굶주림에서 해방이 됩니다. 그러니 보리 추수가 얼마나 감사한 일이었겠습니까? 그래서 한국 교회에서는 이 첫 번째 보리 수확에 감사하면서 매년 칠월 첫 번째 주일을 맥추 감사절로 지키고 있습니다. 힘들고 어렵던 보릿고개를 지나고서 얻은 첫 열매, 광야 생활 사십 년을 마치고 가나안 땅에서 거둔 첫 수확, 얼마나 귀합니까? 다른 수확과는 결코 비교할 수 없는 첫 열매입니다. 맥추 감사절은 그 소중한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면 첫 열매를 거둘 수도 없고, 또 하나님께서 그 처음 거둔 열매를 하나님의 것으로 정하셨기 때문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구 절입니다. 네 토지에서 처음 거둔 열매에 가장 좋은 것을 가져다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드릴지니라. 하나님은 우리가 토지에서 거둔 처음 열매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하나님의 전에 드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동물도 마찬가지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 십구 절로 이십 절입니다. 모든 첫 태생은 다 내 것이며 내 가축의 모든 처음 난 수컷인 소와 양도 다 그러하며 나귀의 첫 새끼는 어린 양으로 대속할 것이요. 동물도 첫 태생은 하나님의 것으로 정하셨습니다. 소와 양은 물론이고 나귀의 첫 새끼도 하나님의 것입니다. 다만 나귀는 번제물이 될 수 없기 때문에 어린 양으로 대속해야 했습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민수기 삼 장 십삼 절입니다. 처음 태어난 자는 다 내 것임은 내가 애굽 땅에서 그 처음 태어난 자를 다 죽이던 날에 이스라엘의 처음 태어난 자는 사람이나 짐승을 다 거룩하게 구별하였음이니 그들은 내 것이 될 것임이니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처음 태어난 자, 즉 장자는 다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십니다. 그 이유는 애굽 땅에서 하나님께서 처음 태어난 자를 치실 때에 이스라엘의 장자는 하나님께서 구별하여 구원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장자가 태어나면 반드시 양이나 소로 대속해서 하나님께 드려야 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왜 처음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정하셨을까요? 왜 처음 난 것은 토지의 소산이든 동물이든 사람이든 다 하나님께 드리라고 하셨을까요? 처음 것이 가장 소중하고 또 그 처음의 것을 감사함으로 드릴 때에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깨닫게 되고 그래서 범사에 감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첫 열매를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드릴 때 우리의 모든 소유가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인정하게 되고 그래서 날마다 범사에 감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처음 것을 드리지 못하면 연말에 추수 때에 감사하기가 어렵고 처음 것에 감사하지 못하면 범사에 감사하기는 더더욱 어렵습니다.
십일조도 첫 월급부터 십분의 일을 떼어서 하나님께 드려야 평생 십일조 할 수 있습니다. 나중에 월급 좀 오르면 그때 십일조 해야지. 물론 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처음보다 십일조 액수가 더 커졌기 때문입니다. 월급이 올라서. 그래서 처음 것을 드려야 나중이 쉽습니다. 처음에 감사하지 못하면 나중에 감사하기가 어렵고, 처음 것을 드리지 못하면 범사에 감사하기란 더더욱 어렵습니다. 우리도 첫눈, 첫사랑, 첫소산의 애착을 갖고 소중히 여기는 것처럼 하나님도 처음 것을 소중히 여기고 아예 처음 것은 다 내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모든 것에 감사할 수 있고 범사에 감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에베소 교회를 칭찬하시다가 매우 엄하게 책망하셨습니다. 그 이유가 뭔가? 요한계시록 이 장 사 절로 오 절입니다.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에베소 교회가 처음 사랑을 버렸다고 하십니다. 처음에 하나님을 향했던 순수한 마음, 처음에 하나님께 헌신했던 뜨거운 열정, 처음에 성도들을 사랑했던 겸손한 태도 등 그 처음 사랑을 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디에서 또 무엇 때문에 처음 사랑을 버리게 되었는지 돌이켜 생각해보고 회개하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그 처음 행위, 즉 처음 사랑을 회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만일 그렇지 않으면 촛대를 옮기시겠다고 하십니다. 여러분, 촛대를 옮기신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더 이상 교회로 인정하시지 않겠다는 뜻입니다. 아무리 사람들이 많이 모이고 교회 간판을 제 아무리 폼나게 달고 교회 이름으로 숱하게 예배를 드리고 교회 이름으로 온 땅에 선교와 구제 활동을 해도 우리가 처음 사랑을 회복하지 않는다면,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미 촛대를 옮기셨다면 더 이상 교회가 아니에요.
그곳에 성령님이 계시지 않습니다. 그냥 사람들의 모임이나 자선 단체일 뿐입니다. 우리는 교회에 다닌다고 생각했는데 교회에 다닌 게 아닙니다. 우리는 교회에 와서 하나님을 예배했는데 예배 드린 게 아니고 말씀을 들은 게 아니에요. 우리는 교회에 와서 주님을 위해 봉사하고 헌신했는데 주님을 위해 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촛대를 옮기셨다면 얼마나 두려운 일입니까? 그래서 맥추감사절이 중요합니다. 이 맥추감사절은 첫사랑, 처음 사랑을 회복하는 절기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어디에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해보고 회개하고 처음 사랑을 회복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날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처음 사랑을 회복하는 것과 감사하는 것은 서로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처음 사랑을 잃어버린 것과 감사하지 못하는 것 또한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에 얼마나 감사하고 있는가, 아니면 그렇지 못한가, 그걸 보면 알 수 있어요. 내가 처음 사랑을 회복하고 있는지 아닌지. 왜냐하면 감사와 처음 사랑은 정비례하기 때문입니다. 감사하지 못하는 사람은 결코 첫사랑을 회복하기 쉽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감사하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무교절, 맥추절, 수장절 이 절기를 만드신 이유도 우리에게 감사하는 법을 배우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렇게 감사하면서 처음 사랑을 회복해 가라는 뜻입니다. 그런데도 감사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감사할 줄을 모릅니다. 어떤 사람이 감사하지 못하는가? 디모데후서 삼 장 이 절입니다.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먼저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이 감사하지 못합니다. 하나님보다 자기를 더 사랑합니다. 하나님보다 자기의 것이 더 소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보다 자기의 이익을 지키는 게 더 중요하게 여깁니다. 이런 사람은 하나님께 감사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또 돈을 사랑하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합니다. 하나님을 섬겨야 하는데 돈을 섬깁니다. 돈이 자기 인생의 주인이 되었습니다. 교회를 다녀도 그 마음을 지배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이 아니라 돈입니다. 이런 사람은 돈이 아까워서 하나님께 감사하지 못합니다.
또 자랑하고 교만한 사람도 감사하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은 자기가 잘나서 자기 능력이 출중해서 자기 자식이 똑똑해서 성공하고 잘된 것으로 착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의시되고 교만을 떱니다. 그러니 감사하기가 쉽겠습니까? 다 자기가 잘나서 됐다고 생각하는데 하나님의 은혜가 끼어들 틈이 없습니다. 그러니 감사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또 비방하고 원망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도 감사할 줄 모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홍해를 나와서 건너서 애굽을 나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종살이하던 그들을 기적 같은 은혜를 베푸시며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광야에서 했던 일이 무엇입니까? 오로지 비방과 원망뿐이었습니다. 물이 없다고 원망하고 먹을 게 없다고 원망하고 고기가 없다고 원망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날마다 만나를 내려주시는데 날마다 만나만 먹는다고 원망했습니다. 또 우리가 언제 애굽에서 나오게 해달라고 했느냐며 모세를 비방합니다. 그렇게 사십 년 내내 그들은 감사할 줄을 몰랐습니다. 감사할 줄 모르고 비방과 원망만 했던 그들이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한 것은 너무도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소설가 박완서 선생의 작품 중에 한 말씀만 하소서라는 책이 있습니다. 한 말씀만 하소서. 이 책은 박완서 선생이 천구백팔십팔 년 오월에 남편을 잃고 채 마음을 추스리기도 전인 같은 해 팔월에 아들을 잃고 난 후에 긴 고통의 시간을 보내고 쓴 책입니다. 한 해의 남편과 아내를 차례로 잃는 것은 상상하기 어렵습니다. 그것도 삼 개월 차이로. 특히 아들의 죽음으로 박완서 선생은 하늘이 무너지는 고통과 무서운 절망감 속에서 살아야 했습니다. 술이 없으면 하루도 잠을 이루지 못했고 밤마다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대답 좀 해보세요, 하나님. 남편도 모자라서 왜 내 아들을 데려가셨어요? 어디 한 말씀만 해보세요. 그렇게 일 년 동안 원망과 슬픔 속에서 보내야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께서 한 말씀을 그녀에게 하셨습니다. 너에게는 왜 그런 일이 일어나면 안 된다고 생각하니?
전혀 예상치 못한 충격적인 말씀이었습니다. 너에게는 왜 그런 일이 일어나면 안 된다고 생각하니? 너무도 큰 충격을 받아서 한동안 멍한 상태로 있다가 여러 생각들이 이어졌습니다. 내 아들이라고 해서 사고 나지 말라는 법이 없고 내 아들이라고 해서 데려가지 말라는 법이 어디 있나? 나는 왜 다른 사람들에게만 그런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생각했나? 자기의 고통과 슬픔만 생각했지 남의 불행과 아픔에 대해서는 전혀 돌아보지 못했던 자신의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또 다른 사람에게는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는 일이지만 자신에게는 절대로 일어나지 말아야 한다는 그 생각이 얼마나 큰 교만이었고 악한 생각이었는지도 깨닫게 되었습니다. 박완서 선생이 처음 사랑에서 떨어졌던 곳이었습니다. 박완서 선생은 그곳에서 처음 사랑을 회복합니다. 회개하고 그러자 감사가 시작되었어요. 지난 일 년 동안 자신이 숱하게 쏟아내었던 원망을 말없이 다 받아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그 감사의 고백이 한 말씀만 하소서에 이렇게 실려 있습니다. 스크린을 보겠습니다. 그 고통의 순간이 지나올 때 내가 그렇게도 원망할 하나님이 계셨다는 것이 얼마나 고마운지 모른다. 그분의 침묵은 더 많은 원망을 듣고자 하셨던 하나님의 배려였던 것이다. 오늘 우리도 어디에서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는지 돌이켜보고 회개하고 처음 사랑을 회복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불평과 원망까지도 다 받아주시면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받은 구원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처음 사랑을 끝까지 지키신 순애보 사랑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처음 사랑을 잃어버리고 죄를 짓고 하나님을 등지고 살았는데도 하나님은 당신의 처음 사랑을 끝까지 지키셨습니다. 그 처음 사랑을 지키시기 위해 하나님의 첫 열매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의 더럽고 추한 죄를 흰 눈보다 깨끗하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신 처음 사랑을 끝까지 지켜주셨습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이제는 우리가 처음 사랑을 지키고 회복할 때입니다. 처음 사랑이 어디에서 떨어졌는지 생각해보고 회개하십시다. 그리고 올해 우리가 얻은 첫 열매로 하나님께 감사하십시다. 그래서 처음 사랑을 회복하고 성령의 촛대가 우리의 삶에 영원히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맥추 감사절을 맞이해서 올해에도 우리에게 첫 소산, 첫 열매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다면 첫 소산을 거둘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이 시간 처음 사랑을 회복하기 원합니다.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던 그곳이 생각나게 하시고 회개하게 하시며 하나님에 대한 처음 사랑, 교회에 대한 처음 사랑, 그리고 성도들에 대한 처음 사랑을 회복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교회와 우리의 삶에 성령의 촛대가 언제나 환하게 타오르게 하옵소서. 우리를 향한 처음 사랑을 십자가에서 지켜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